고등학생 아들이 하는 말에 남편이 사이다 한 잔 부었어요. 저는 50세, 세 아들의 엄마예요. 딸을 낳으려다가 아들만 셋이 생겼네요. 처음 결혼했을 때 둘 다 빈손이었기에 남편의 월급만으로는 아들 셋 키우기가 힘들었죠. 막내가 어린이집 다닐 무렵부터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퇴직금으로 정육점을 차렸고 저는 남편을 도와 일하랴 살림하랴 애들 키우랴 정말 고생하며 살았습니다. 남편 또한 잠을 4시간 이상 자지 못하고 고기 발골부터 모든 과정을 혼자서 다 해냈습니다. 저희 부부는 둘 다 어렵게 살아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사회에 나왔기에 우리 애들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우려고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원하는 학원은 다 보내주었고 과외는 물론 용돈까지 넉넉하게 챙겨주었죠. 그렇게 애지중지 키웠는데 고등학교 3학년이 된 첫째 아들이 하는 말이
엄마 아빠는 내 진로 상담에 안 오면 안 돼?
왜?
엄마 아빠는 고졸이잖아. 대학교도 안 가봤으니 아는 게 없잖아. 친구들 부모님은 거의 다 대졸이고 교수님이나 변호사도 있어. 나 솔직히 엄마 아빠가 창피해. 엄마 아빠는 그냥 돈만 대줘. 그런 건 전문가랑 상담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의 말을 듣고 저는 그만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았고 남편은 순간 얼굴이 시뻘개졌죠. 그때 물 한 잔 마시고 남편이 하는 말이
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부모가 창피하다고?
아빠, 그냥 현실적으로 말하는 거잖아.
현실? 일직티. 그럼 현실적으로 말해볼까?
남편은 테이블을 탁 치더니 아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네가 지금까지 입고 먹고 배운 게 다 어디서 나온 줄 알아? 너는 혼자 태어나서 혼자 큰 줄 아냐? 엄마, 아빠가 공부 못했다고? 그래, 대학은 못 나왔다. 근데 너는 뭘 했는데? 네가 돈 벌어서 학원 다녔어.
아들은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 너 그렇게 자존심 상하면 앞으로 네 학비도 네가 알아서 해라. 대학 가고 싶으면 너도 한번 현실적으로 살아봐. 이제부터 집에서 내 학비 지원 없다. 네가 직접 벌어서 내.
아들은 그제야 눈물을 터뜨렸어요.
아빠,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건 아니었어.
아니면 뭐? 그냥 돈만 내고 조용히 있으라고. 네가 무시하는 부모, 우리도 이제 그만하련다. 우리가 내 뒷바라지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는 모르지. 이 괘씸한 놈.
그날 이후 남편은 아들에게 모든 지원을 끊었어요. 학원도 끊고 용돈도 버스비 정도만 지원했죠. 그러자 몇 달 후 아들은 결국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돈을 벌어보며 돈 벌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부모님이 주신 용돈이 얼마나 고마운 돈인지 깨달은 듯 했죠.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이제 큰애도 깨달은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용서해주자. 그러자 남편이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확실히 깨달아야 애가 인성이 잡혀. 대학교 나오면 뭐해? 우리가 지금 인성교육을 안 하면 안 돼.
애들도 힘든 거 겪어봐야 해.
했습니다. 그렇게 3개월을 알바를 한 아들이 봉투를 하나 주며 하는 말이.
엄마, 아빠, 여기 100만 원이요. 제가 모은 거예요. 제가 잘못했어요. 엄마, 아빠가 뭐든 해주시니까 당연한 줄 알았어요. 돈 벌어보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빙그레 웃으며 아들 등을 토닥였습니다.
그래, 이제 네가 깨달았으니 다행이다. 이제부턴 공부 전념하고 아빠, 엄마랑 진로 상담 같이 해보자.
그날 저녁 저희 가족은 통닭 파티를 하며 오랜만에 정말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저희 남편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